자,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할 이제 문학은 고전문학입니다. 알겠죠? 갑민가라고 하는 작품이고, 솔직히 이 작품은 예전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꾸준히 풀어본 아이들은 이제 아, 갑민가가 뭔가 하는 걸 좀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작품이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학생들이 뭐 그 정도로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모른다는 걸 가정하에, 알겠죠? 자, 문제에 보면 이렇게 보기를 통해서 작품을 설명하는 거, 선생님이 키워드 문제라고 저번에 클리닉 때도 얘기를 해줬잖아, 그치? 이렇게 문학을 판단할 때는 이 키워드 문제의 존재 여부부터 먼저 판단한 다음에 키워드 문제도 필요 없고 선지도 필요 없어요. 오직 보기의 내용만 먼저 읽고 작품에 직접적으로 여-, 그 적용을 시켜서 문제를 푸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일단 키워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조선 후기의 가사나 사설시조에는 입장이 다른 발화자가 등장하는 대화체를 사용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작중의 상황을 그게 한 장면처럼 만들기로 했다는 겁니다. 근데 자, 그 중에서 대화를 통해 사실성을 추구하는 작품, 첫 번째 설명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첫 번째 설명은 사실 가 작품하고 이어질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대화를 통해 사실성을 추구하는 작품은 어때? 구체적인 소재와 다각적인 내용을 통해서 그 시대의 삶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런데 반면에 두 번째, 대화를 통해 유희성, 그쵸? 일종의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작품일 경우에는 어때? 바로 대화가 논쟁, 의견 불일치 등 의외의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이로 인해서 재미가 생겨나며 발생을 하고, 혹은 때로 등장하는 불완전한 표현은 이러한 작품이 내용 자체보다는 대화의 전개 양상에 주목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아까 설명했듯이 바로 첫 번째 설명이 바로 뭡니까? 갑민가에 대한 설명이 될 것이고, 이 작품은 사실성을 추구하는 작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저 어저 저기 가는 저 사람아, 그치? 그럼 누군가가 지금 저 사람을 바라보고 지금 말을 걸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자, 이 부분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청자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 행색 보아하니 군사 도망 내로구나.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네 모습 보니까 너가 이거 같다.
어. 뭐가?
군사동맹.
군사 도망이 뭐겠어요?
탈영?
응? 어, 이것도 이제 약간 이런 부분 역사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알겠습니까? 실제로 조선 후기에 가게 되면은, 알겠지? 그 군역에 대한 그런 횡포가 굉장히 심했어요. 알겠죠? 그 특히 이제 군 수령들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백성들한테 군포를 이제 그 징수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그 폐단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미 죽었는데도 군포를 징수하고, 군포가 원래 이제 군대 가는 대신에 그 뭡니까 물건을 대신 내가지고 이제 농사일에 집중할 수 있게 일종의 군역을 대신 해줄 수 있게 그 제시를 할 수 있는 일종의 그런 법이었는데, 백성들의 편의를 위해서 만든 법이 오히려 백성들의 옥죄는 올가미가 돼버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죽은 사람한테도 징수하는 백골징수, 그 다음에 태어나지도 않은 애기한테도 징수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때 당시에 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군사 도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다? 바로 군역 제도의 모순으로 인해서 사람이 이제 살던 곳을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 떠나가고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됐죠? 자, 허리 위로 볼짝치면 배적삼이 김만 남고, 그렇죠? 즉 바로 뭐다? 허리 위쪽으로 보니까 윗도리에 뭡니까? 요 김만 남은 거야. 옷은 여기 다 떨어져 있는 거야. 알겠죠? 김만 남고 허리 아래 굽어보니 헌장방이 노닥노닥. 그래서 허리 아래쪽으로 보니까 바지도 다 찢어져 가지고 덜렁덜렁 거린다는 거죠. 그렇죠? 자, 곱장할미 앞에 가고 전태발이 뒤에 간다. 그래서 허리 굽은 할머니가 앞장서고 있고 다리 절뚝거리는 전태발이 이제 뒤쪽에 행렬해서 같이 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서는 바로 뭐다? 그렇죠? 바로 어, 도망가는 사람, 즉 청자가 되겠죠. 사람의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십리길을 하루 가니 몇 리 가서 엎어지리. 그래서 십리길 하면 이제 사 킬로미터거든요. 그 사 킬로미터를 하루 동안 가니까 몇 리 못 가서 이제 엎어지다는 거죠. 내 고을 양반 사람 타도 타간 올무여 살면 천이대기 상사여든 본토 군정 싫다 하고 자네 또한 도망하면 일국일토 한 인심에. 그래서 지금 뭡니까? 아무리 이 지역에서 양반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 지역에 도망가서 다른 지역에 가게 되면은 그 평민이나 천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도망가봤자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거기다가 바로 뭐다? 그 다음에 자네 또한 도망하면 일국일토 한 인심에, 우리나라 한나라 한 땅이니까 사람들 생각도 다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 숨겨 살려 한들 어디 간들 면할 손가. 그래서 근본을 숨겨 살려고 하더라도 어디를 간다고 군역을 면할 수가 있다 없다? 그치, 없다. 바로 서리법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바로 뭐다? 그쵸? 다른 지역에 가면, 그쵸? 신분도 천해지기 쉽고 군역 또한 벗어날 수 없다. 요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내 살던 곳에 아무렇게나 뿌리 박혀. 그래서 도망가지 말고 차라리 원래 살던 곳에 아무렇게나 뿌리 박혀가지고 칠, 팔월에 인삼 캐고 구, 시월에 돈피 잡아. 돈피는 일종의 수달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공채 신역 갚은 후에 그 나머지는 두었다가 함흥북청 흠원장사 돌아올 들어올며 장매할 때 후한값에 팔아내어 살기 좋은 넓은 곳에 가사점토 다시 사고 살림살이 장만하여 부모 처자 보존하고 새 즐거움 누리려무나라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바로 뭐다? 바로 대안을 제시를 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뭐다? 도망가지 말고, 그쵸?
예, 알죠.
뿌리 내려 잘 살도록 노력해야 한다. 노력이 필요하다. 라고 <laughs> 얘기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바로 첫 번째 사람, 그쵸? 첫, 첫 번째 사람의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인물의 말에 해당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랬더니 얘기합니다. 어와 생원인지 초간인지 그대 말씀 그만두고 이내 말씀 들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바로 뭐다? 화자가 전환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생원인지 초간인지 모르겠지만 이 그대가 바로 첫 번째 사람을 나타내죠. 그리고 당신 말은 일단 그만두고 내 말부터 한번 들어보시오 하고 일종의 이제 도망가는 사람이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는 장면이라는 거죠. 봅시다. 이내 또한 간민이라 이 땅에서 생장하니 이때 일을 모를 소냐. 그래서 나도 이 지역에서 자라난 사람인데 내가 이 지역 일을 모르겠느냐. 안다 모른다. 그치, 역시 설의법을 사용하고 있죠. 자, 우리 조상 남쪽 양반 진사급제 계속하여 금자옥배 옥패 비키차고 시종신을 다니다가, 그죠? 원래는 바로 뭐다? 저 남쪽 지역의 양반 가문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어때? 시기내 참소입어 <coughs> 변방으로 쫓겨와서, 그래서 변방이 바로 지금 여기 있는 간민이 되는 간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다? 원래는 양반으로서 이제 그 권력을 누리고 살았는데 누군가가 자신들을 어떻게 모함을 해가지고 지금 쫓겨서 이 지역으로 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국내 변박 이 땅에서 칠, 팔 대를 살아오니, 그래서 칠, 팔 대 전에 원래는 양반이었는데 이곳으로 이제 모함을 받아서 쫓겨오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조상 덕에 하는 일이 읍중구실 첫째로다. 하지만 그래도 원래 출신이 양반 가문이었기 때문에 신분은 떨어졌어도 여기 와서는 그래도 이 마을에서는 좀 그 높은 일, 좋은 일을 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들어가면 좌수별감, 나가서는 풍원강관, 유사장이 체진하면 체면고와 사양터니 애슬프다 내수절. 그래서 자, 지금 여기까지는 바로 뭐다? 그렇죠? 바로 화자의 집안이 감민에 오게 된 사정을 얘기한다는 거죠. 즉 바로 뭐다? 원래는 양반이었으나 모함에 의해 이곳으로 왔다는 거죠. 하지만 뭡니까? 이때까지는 잘 살았다는 거. 웬만한 벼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사양할 정도로 그래도 이때까지는 그래도 잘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애슬프다 내 시절의 원수인의 모해로서, 그래서 슬프구나. 내가 지금 살아온, 즉 내 대에 와가지고 또 누가 나에게 원수의 마음을 지녀가지고 나를 또 어떻게 했다? 모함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모해로서 군사강정 되단 말가 내 한 몸이 허런하니, 그래서 군, 군역의 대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때 바로 뭐다? 어, 자신의 대해, 대해 역시 모함에 의해, 모함에 의해 평민으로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를 통해 군역을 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됐죠? 그래서 군사강정 대답 말가 이 내 한 몸이 허런하니 좌우전후 수다일가, 그래서 앞뒤 이제 그 옆에 양옆에 이제 아는 그 자기 친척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차차 충분되겠고야. 자, 조상제사 인의 몸은 할 일 없이 매여 있고 시름 없는 친, 천, 친족들은 자치 없이 도망하고 여러 사람 모든 신역 내 한 몸에 모두 무니 한 몸 신역 삼냥 오전 돈피 두장 의법이라 열두 사람 없는 구실 합쳐보면 사십육 냥 해마다 그 뭡니까 마자문이 설 석숭인들 다 할 소냐 당할 소냐라는 거지. 그치? 즉 바로 뭐다? 여기서는 그쵸? 친척들이, 친척들이 음, 군역을 피해 도망을 갔는데 그 도망간 사람들의 군역을 누가 지게 됐다? 그치, 화자가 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도망간 친척들의 군역도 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일종의 그 뭡니까? 다섯 가구들을 묶어가지고 그 오 호, 다섯 가지를 가구를 묶어서 연대 책임을 지게 했거든요. 그래서 다섯 가구들이 서로 감시를 하게 만든 거야. 그래서 한 집이 도망가면은 다섯 가구치를 네 집에서 이제 해야 되니까, 그죠? 아예 다 같이 도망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남은 사람만 고생을 하게 되는 그런 제도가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도 바로 뭐다? 앞뒤 전, 아, 앞뒤 이제 양옆에 살던 그런 집들이 친척들이 살았는데 얘네들이 군역을 피해서 도망을 갔는데 자기는 그래도 조상에 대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조상의 묘가 여기 있으니까 차마 도망갈 수가 없었고, 그랬더니 오히려 어떻게? 이 그 열두 명 친척들의 모든 군역을 자기가 다 매게 되니까 어떻게? 석숭인들 당할 소냐. 중국의 고사에 나오는 진나라 때 부자인데 이런 부자라도 이것들을 당해낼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뭐다? 그 뭡니까? 두 번째 사람. 그렇죠? 이 사람이 바로 뭐다? 군역을 피해 도망가던 사람인데 사람의 처지를 이렇게 제시하는데 이것이 바로 뭐다? 이꼴 아까 얘기했죠? 키워드에서 뭡니까? 이런 작품들은 사회의 어떤 모습?
서울 아니
사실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잖아. 그치? 이게 바로 당시 시대 현실이다. 키워드 문제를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다. 즉, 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봅시다. 두 번째는 아까 뭡니까? 유희성을 보이는 작품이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요거는 유희성을 보이는 작품인데 이건 어떻게? 대화가 논쟁이나 의견 불일치 등 의외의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이를 통해서 재미가 생겨난다는 거죠. 그런데 때때로는 어때? 등장하는 불안정한 표현을 통해서 바로 뭐다? 내용 자체보다는 대화의 전개 양상에 주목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내용을 봅시다. 녹양방초 언덕에 소 먹이는 아이들아. 그렇죠. 이게 바로 청자가 되겠죠.
음.
그렇죠? 자, 앞내고기, 뒷내고기를 다 몽땅 잡아내 다래끼에 넣어주거든. 그래서 바구니에 넣어주거든. 내 소 궁둥이에 얹어다가 주렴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뭐다? 여기서는 화자가 청자에게 저 부탁을 하는 거죠. 뭘 부탁합니까? 내가 물고기를 잡아주면 그거를 어떻게 잡아다가 좀 옮겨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이들이 얘기하죠. 여기서 우리는 바로 뭐다? 아이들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 화자가 전환이 되고 있죠. 그렇죠? 자, 우리도 서주에 서쪽 밭에 일이 많아 바삐 가는 길임에 가 전할 똥 말똥 하여라. 전할 수 있다 없다? 그치. 바로 뭡니까? 요청을 어떻게 하고 있다? 그쵸? 거부하고 있다. 이거는 이 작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말 그대로 유의성을 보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시대 상황이나 이런 걸 담고 있다 안 담고 있다? 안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그냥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가, 즉 예상했던 대답과 다른 대답이 되는가. 일반적으로는 부탁을 들어줄 텐데 여기서는 그걸 거절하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대화가 전개되고 있다라고 보고 이를 통해 해학성을 그 뭡니까? 그 지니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이런 유형의 문법, 문학 문제 같은 경우는 항상 키워드 문제를 우선적으로 우리가 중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지문 읽고 문제 읽기를 추천하지만 키워드는 그래도 문제, 지문보다 먼저 읽고 지문에 적용해서 푸는 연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모르는 작품은 이 키워드에 결국 힌트는 다 있어요. 문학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최상위권으로 갈수록 문학에서 갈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 배경 지식을 필요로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알죠? 그 배경 지식을 보완하기 위해서 제시되는 게 바로 이런 키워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바탕으로 작품을 자꾸 이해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음. 남은 시간 동안은 오늘 한 거 복습하면서 질문할 거 질문하고 마무리합시다. 알겠죠?
네.